시장의 상황을 알 수 있는 발견 탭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여기 발견 탭을 눌러보시면은 거래대금이 높은 종목, 거래량이 높은 종목, 그리고 급상승, 급하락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식시장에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종목들이 상장해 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어떤 종목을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일일이 파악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이럴 때 거래대금이 높은 종목, 사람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을 많이 가지는지, 혹은 급상승, 급하락 종목을 보면서 어떤 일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좀 더 매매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급상승 탭을 본다고 했을 때 열 개 정도의 종목만 보이잖아요. 여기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더 많은 종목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은 국내랑 해외가 같이 섞여서 보이거든요. 만약에 미국 주식만 투자를 하시거나 국내 주식만 투자를 하시는 경우에는 더보기를 누르셔가지고 원하는 식으로 선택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투자 위험 종목 숨기기가 되어 있는데 해외 주식과 국내 주식은 이런 기준을 통해 가지고 이 종목들은 숨겨져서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이 종목들을 보고 싶다면은 그 숨김을 해제하시고 보시면 될 거예요. 급상승이나 이제 거래대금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일 일을 기준으로 할지 혹은 일주일을 기준으로 할지 일 개월을 기준으로 할지 기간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일 개월 급상승을 하면은 일 개월 동안 가장 많이 오른 주식이 어떤 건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